오늘은 옛날 이야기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삼국사기를 봅시다. 때는 신라시대 현덕왕 십사 년 각간이라는 벼슬에 있는 충공이란 사람이 나랏일을 할 공무원을 뽑고 이유를 알 수 없는 병에 들어 앓아눕게 되었다. 의사의 진료에 따르면
이 병은 신장에 들었으므로 오직 용치탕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충공은 삼 주의 휴가를 받고 집에 들어앉아 손님도 일절 만나지 않았다. 충공의 병세는 좋아지지 않고 점점 깊어졌다. 그 소식을 들은 녹진이라는 젊은 관리가 충공을 찾아가 만나주기를 간청했는데 충공은 처음에는 거절하다가 어쩔 수 없이 받아주게 되었다. 충공을 만난 녹진은 말하길,
귀한 몸이 편안치 못하다 함을 들었사온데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파하지 않고 일하였으므로 감기에 범람을 입고 혈기가 실조되어 신체가 불편한 것 아닙니까?
그런 정도에 이른 것이 아니고 다만 어지럽고 답답하여 정신이 불쾌할 따름이다.
그러면 공의 병환은 다만 약을 쓸 필요도 없고 침이나 뜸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히 지극한 말과 고상한 논리로 병집을 쳐부숴야 하겠습니다. 공은 나의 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녹진은 사람을 공정하게 뽑는 일에 대하여 일장의 정론을 폈고 그 이야기를 들은 충공은 감동을 받아 회관을 돌려보내고 궁으로 들어가서 현덕공을 알현하게 되었다.
경은 요즘 약을 먹는다고 하더니 어찌하여 왔는가?
신이 녹진이 말을 듣자오니 약속과 같았습니다. 어찌 용치탕만 먹고 있겠나이다.
하며 녹진이 한 말을 현덕공에게 이르니 무척 기뻐했다고 한다. 이 내용은 드라마나 소설의 일부가 아니라 삼국사기 마흔다섯 권 열전에 나오는 이야기로 지금으로부터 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인데 그 당시에도 이런 식의 병이 들게 되었을 때 약을 쓰지 않고 말을 통해서 병을 다스릴 수 있었다는 것은 상당히 놀랍습니다. 부족한 단서로 추측해본다면 충공이 경험한 증상은 무엇일까요? 녹진이 이야기했던 말을 생각해보면 요즘 말로 번아웃에 해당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로한 것이죠. 그런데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 어떤 병일까요? 충공에게 처방됐던 용치탕이라는 약은 안정과 진정 효과가 있는 것으로 용골이라는 화석을 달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것을 복용했다는 건 긴장 상태가 높은데 그걸 억지로 진정시키고 있었다는 말일 겁니다. 그런데 녹진은 충공에게 사람을 채용하는 정론을 펼쳤습니다. 거기서 충공이 회복될 수 있었다는 것이 중요한데 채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간섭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병이 났다면 그 입장을 녹진이 마련해주면서 해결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한 일일 것 같습니다. 말 몇 마디에서 사람이 회복된다는 것을 보통은 기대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의학에서도 의사의 말을 통해 병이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한의학에서도 그와 같은 내용은 등장하죠. 심인성으로 등장하는 것은 말을 통해 치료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물론 디지털 정신분석도 심인성으로 등장한 질환에 대한 치료 임상이 있습니다. 채팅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이죠.